자, 짧은 거부터 쳐볼게요.
짧은 거요?
짧은 거요. 다시 근데 그 리시브 자세 들어오세요.
예.
준비. 하나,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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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하면.
예.
다시. 자, 치고 내리면 안 돼요. 내리면 안 돼요. 이렇게 해야지.
예.
네. 그리고 포핸드 잡을 때 약간 이렇게 하거든, 느낌을. 내리지 마요.
예. 예.
이렇게 맞춰야 돼요. 자, 들어오고, 들어오고, 내리지 마요, 내리지 마요. 자, 앞쪽으로 약간 숙이고, 앞쪽으로 서야 돼.
예.
자, 뒤꿈치를 안 들고 있는 게 그래. 백 치고 나서 뒤꿈치 약간 들고 있어야지, 앞으로 숙이게.
오메.
자, 자, 그렇지. 자, 자, 또, 멀면 뛰어야 돼, 자연스럽게.
예.
네. 안 멀면 허리만 열고, 또, 걸고 나가고. 자, 자, 그렇죠. 일단은, 툭, 툭, 그렇죠. 아닌데, 약간 마무리가 왜 이렇게 자꾸 젖혀지지?
그래요?
마무리 안 젖혀야 돼요.
예.
둘. 마무리 젖히면 안 돼, 몸을. 그렇죠.
예.
3스텝 할 때 회전시켜요. 자, 회전시켜요, 어깨. 또, 그렇죠, 이렇게. 잡을 때 회전시켜요. 하나, 둘, 셋, 두. 그렇죠. 자, 들고 들어오고, 둘, 둘, 셋. 그렇죠. 리듬 잡아야 돼요. 하나, 던졌다, 다, 다. 그렇지. 자, 던질 때 리듬 준비. 그렇지. 하나, 치고 나가고, 하나, 둘, 두. 그렇지. 자, 리듬 던졌다. 그렇지. 치고 나가고, 살짝씩 치고 나가고, 하나, 둘. 네. 던졌다. 투, 투, 투. 자, 봐야 돼. 계산해.
네.
공이 멀리 나면서 짜증나면서. 자, 자, 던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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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치고, 보고, 치고, 보고, 내리지 마. 치고, 내리지 마. 그렇죠. 예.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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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그렇죠. 아, 이미 늦었어요.
예.
던졌다. 툭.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던졌다. 끝. 아유.
예.
던졌다. 자, 가요. 던졌다. 하고. 그렇지. 준비.
하나, 오케이. 나이스. 준비. 툭툭 탁, 툭툭 탁, 툭툭 탁, 툭툭 탁. 그렇죠. 두 박자 처리해야 돼요. 던지고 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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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 그렇죠. 리듬. 툭툭, 툭툭 탁, 툭툭 탁, 툭툭 탁. 그렇죠. 자, 1, 2, 1, 2, 1, 2, 1, 2, 1, 2. 그렇죠. 나이스 좋다. 이번엔 컨트롤. 자, 툭툭, 툭툭. 툭툭 탁, 툭툭 탁, 툭툭 탁, 툭툭. 응. 자, 준비. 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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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 나이스. 자, 자, 자. 자, 오케이. 자, 좋아. 하나, 하나. 이쪽으로, 이쪽으로. 둘, 하나, 그렇지. 셋. 응. 툭툭, 툭툭, 툭툭. 그렇죠. 하나, 하나, 하나. 봐야 돼요. 찍어보고, 찍어보고, 찍어보고. 네. 그렇지. 툭, 툭, 툭. 벌리지 말고 갈 때요. 손. 탁, 탁. 그렇죠. 자, 서 있지 말고 조금씩 이동할 수 있어야 돼. 자, 준비. 둘, 툭. 네. 준비. 툭, 툭. 공 너클인지 커트인지 안 보네. 지금 이 공이 너클 공인지 커트인지 봐야 돼요. 제가 스윙해 주니까. 하나, 자, 3번, 4번, 3번, 2번. 네. 네. 준비. 툭, 툭. 안 돼. 박자를 못 잡아. 자, 원래 박자까지 잡아. 둘, 셋. 둘, 둘. 움직여. 포지션 지켜야 돼요. 포지션 지켜야 돼요. 오버하지 말고 3번에서. 자, 3번, 2번, 2번, 3번. 자, 툭, 툭. 안 돼, 안 돼, 지금. 리시브 그렇게 해야 있는데, 리시브가 이상하게 또 오래 잡고 있는데, 계속. 그렇죠. 그렇죠. 리시브는 그냥 지나가는 과정이요. 준비. 그렇죠. 둘, 툭, 툭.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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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박자 주세요. One, two. 그렇지. 하나. One, two. 커트 되면 one, two 잡아야 돼요. One, two. One, two. 좋아.
좋아. 백스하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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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힘주면 너무 힘이 많이 난다니까.
아, 야. 예.
끝내는 볼이 아니에요, 포가.
예, 예.
포는 못 쳐야 돼.
예.
네. 자, 박자, 백투 못 되잖아요, 지금.
예.
지금 중요한 거는 화드라이브요. One, two. 그렇죠. 자, 포 끝내는 거 아니야. 그렇죠. 던져줘야 돼, 이렇게. 끝내는 거 아니야. 그렇죠. 끝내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준비, 준비, 준비. 서 있지 말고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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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그렇죠. 다시. 준비. 박자 줘. 그렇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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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끝내는 거 아니에요. 참아야 돼.
예.
자, 하나, 둘, 하나, 툭, 툭, 둘, 툭, 툭, 하, 툭, 툭, 백으로 안 오면 얻어 맞아요. 툭, 툭, 그렇죠. 백으로. 자, 끝내는 거 아니라 해서 참아. 그렇지? 자, 리듬을 잡는 거야. 리듬 잡고. 자, 행위전 커트.
예.
결, 처리하고, 하나, 툭, 툭, 셋. 행위전 커트. 잡고, 결. 쉬운 결부터 잡으라 했어요. 그렇지. 이렇게. 쉬운 방향부터 잡아봐요. 그렇죠. 오케이. 그게 잡히면 이게 밖으로 나가세요. 예?
예.
그렇죠. 뜨지 않은 코스는 어디로 있어요? 이쪽에 있죠. 뜨지 않은 코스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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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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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백쪽으로 갑니다. 뜨지 않은 코스로 보내고. 그렇죠. 자, 정방향으로 보내고. 정방향으로 보내고.
아이고.
정방향으로 보내시고. 자, 결 만들고, 1, 2, 4, 2, 2, 2, 2, 윗각을 못 잡는 게 그래.
예.
계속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정방향 보내고, 박자 주고, 포인트 윗각으로 처리하세요. 이렇게 윗각으로 정방향으로 보내보세요. 잘했어요. 1, 2. 자, 윗각 잡아요. 그렇죠. 자, 손목 너무 꺾으네. 백을. 손목 너무 꺾으네. 손목 너무 꺾으니까 지금 공이 좀 빠져버린 거예요. 적당히 꺾으세요. 자, 윗방향. 자, 자. 힘 많이 딱해. 벌써 기합소리 들려. 아! 이러고 있잖아요.
예.
그치?
자, 정방향 보내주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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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쪽에.
그렇죠. 자, 이 서브 정방향으로.
네.
잘했어요. 올리고 투. 박자 안 주고 올렸어, 지금도. 박자가 없으면 눈이 죽는다. 눈이 죽으면 그래, 박자가. 투. 그렇지. 자, 힘 빼. 그렇죠. 그냥 기술만 쓰는 거야. 탁! 이렇게. 완전 공을 세게 때리라고. 자, 야, 캐! 그렇죠. 회전을 주면서 몸 회전. 쭉. 그렇지, 그렇게. 자, 어깨 돌려. 그렇죠.